봐도 감사할 수 있는 한 해가 된 것 같습니다. 경자년 올 한 해 너무 수고 많으셨고 오늘 이렇게 만난 여러분들이 진정한 승리자고 우리 대한민국 애국자십니다. 이천십일 년 신축년에는 신나고 축하하고 축하받을 일만 생각하시길 기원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모두 올 한 해 호를 털어버리고 기운을 넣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만세! 사랑하는 김문겸 원장님과 에스엘 원우님들 만세! 존경하는 코로나로 열심히 일하시는 대한민국 의료진과 정은경 청장님, 그리고 컨트롤 타워를 열심히 하시는 대한민국 공직자님과 임태희 총장님 만만세! 감사합니다.